반갑습니다. 저희는 아침에 경남 지역 저 밑에 바닷가 울산에서 우리 대표님하고 차 타고 올라왔습니다. 언양중학교는 울산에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에 속하는 학교예요. 그래서 이게 시내에 있는 그렇다고 시구는 아닌데 그 중구, 동구, 북구, 남구에 속하지 않는 그 울주군, 울산에서 그러니까 외곽 지역의 울주군에 속하는 그 언양읍에 있는 중학교였고요. 제가 요번 텃밭 수업을 위해서 사실은 언양중학교를 처음 가게 되었어요. 저 언양중학교가 역사가 상당히 오래된 학교예요. 저기 보면은 1926년 5월 1일 개교입니다. 그리고 현재 졸업식은 80회 입학식을 치렀다는데 거의 지금 97년 우리나라에서 그 중학교로 존재해왔던 학교고요. 굉장히 유서 깊은 학교였습니다. 저는 울산 도시농업 네트워크에 소속되어 있는 강사고요. 제가 도시농업관리사 임미영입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 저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저 사진은 저희가 12회차 이번 텃밭 활동 수업에서 첫 번째 시간에 찍었던 사진인 것 같네요. 네. 구석에 끼어 있는 것 같죠? 저기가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자리로 선택받아서 저희가 텃밭을 만들었던 데예요. 언양중학교는 현재 전교생이 473명이고요. 이 학교에 다문화 학생이 36명, 그리고 그 보육원에서 연계된 학생이 34명, 총 70명의 다양한 그 학생들이 속해 있어요. 그리고 특수학급반도 같이 있는 학교였습니다. 교우는 착하고 바르고 슬기롭고, 이 언양중학교의 우리 선생님이 박희숙 선생님이 요번에 그 학교 텃밭 수업을 신청하게 되신 그 내용에 제가 요번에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저러한 어떤 깊은 뜻이 있었더라고요. 그 이음맵의 운영을 통한 학교 예술교육 활성화 방안 연구학교로 그 예술교육과 어떤 예술교육 연계 교육과정을 통해서 이 교과와 예술을 융합하는 예술을 아주 중시하는 학교였어요. 그래서 이음이 무슨 뜻인가 제가 처음에는 그 검색도 해봤어요. 그런데 이음은 이제 그 한글이었는데 이게 나와 학교, 그러니까 학생이 나와 학교, 나와 지역사회, 그리고 온라인, 오프라인 이렇게 내부와 외부의 어떤 연결을 의미하는 거였어요. 그 속에서 저런 생태적인 개념을 사용해서 두 번째 보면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자연치유형 체험, 그리고 생태교육 환경, 그리고 생태교육과 예술의 만남, 어떤 그 언양중학교가 이 세 가지의 중요한 이 교육 목표를 그 운영 과제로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장에 보면 저희 수업들이 학교에서 그 목표하는 그 세 가지의 그 생태 체험과 자연 치유형 체험, 그리고 생태 교육과 예술을 그 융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 부합하기 위해서 저도 이번 12회차 수업에서 노력을 했습니다. 저희가 사전 그 학교에 수업을 위해서 방문을 드렸을 때 저희 언양중학교가 그 다른 학교, 이번 텃밭 수업을 신청하시게 된 어떤 그런 그 이유가 1번, 2번, 3번, 4번, 5번에 나와 있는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1번, 2번이었던 것 같아요. 그 기존 학교 텃밭이 저 첫 번째 기존 학교 텃밭이라고 나와 있는 저 사실 거의 풀밭입니다. 저기가 어디냐면 그 언양중학교 교사 뒤쪽과 담벼락 사이에 있는 그냥 풀과 뭐 어떤 식물이 자라고 있었던 공간인데 보면은 오후 3시에서 4시, 2시간, 2시간 반 정도 햇볕이 살짝 드는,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음지 또는 반음지가 진행되는 저 공간에 새도 조금 심겨져 있었고 그런 상태였어요. 그래서 조금 해가 잘 드는 곳에서 그 원예 활동을 하고 싶어 하셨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학교에서 이 바라시는 게 어떤 전문적인 그 텃밭 그 운영, 텃밭 활용을 안내해 줄 수 있는 교사였어요. 이게 실제로 저희가 수업을 하면서 12회차 수업을 진행하면서 학생들한테 제가 몇 회차를 진행을 해봤지만 이 언양중학교 도심에서 조금 분리되어 있는 이 학교의 학생들이 시골 학교도 아닌데 조금 도시와는 다른 그 아이들이 상당히 해맑고 순수하고 또 때묻지 않고 어떤 영농 지식에 대한 굉장히 겨우 중학생 14살, 15살 친구들인데 어떤 그런 거를 정말로 바라고 있다는 걸 제가 수업을 하면서 많이 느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그 전문가 선생님의 도움이 상당히 절실한 학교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3번 그 예산 및 공간 부족으로 인한 신규 텃밭 조성 불가. 그리고 4번 생태교육의 지속적인 활성화 유지를 지원하셨고요. 5번 이 학교는 저희가 가기 전에도 저런 학생들 차원에서 어떤 텃밭 활동에 대한 동아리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좀 더 체계적으로 지원을 받기를 원했어요. 그래서 운영계획 협의를 하시면서 저렇게 지금 두 번째 사진컷에 나와 있는 저기는 지금 저희가 엽채 과채류를 심고 한 달 반 정도가 지나서 성장을 해 있는 모습인데 저런 모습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학교 텃밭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텃밭은 박스 상자 텃밭이죠. 저희가 저걸 총 7개 만들었어요. 자, 사진을 다시 보실까요? 저게 높이가 조금 있어요. 자, 2단 텃밭 20cm, 20cm짜리 높이에 두 개의 텃밭을 쌓아서 만들었는 건데 제법 깊이가 있기 때문에 저기에서 저희가 요번에 저 텃밭들을 사용해서 할 수 있었던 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과채류를 재배할 수 있었다는 점이죠. 저 텃밭 7개하고 그리고 자루 텃밭을 사용해서 호박, 수박, 오이 이런 것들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장소는 학교와 원래 학교가 가지고 있던 정원, 그 화단 사이에 있는 저 공간들에 저 상자 텃밭을 활용하게 되었고요. 자, 기간은 2023년 3월 29일부터 7월 12일까지 12회차에 걸쳐서 진행하였고요. 대상자가 신청자였는데 그 생태예술관 동아리 학생 30명, 30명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. 학교의 그 담당자는 박희숙 선생님이었고, 그리고 저 임미영하고 우리 보조강사 선생님, 정준덕 선생님 두 분이서 진행을 하셨습니다. 저희는 12회차 수업 중에 1회부터 6회차까지 저기 첫 시간에 직접 망치질해서 2단짜리 텃밭을 40cm 만들어서 첫 시간에 흙을 채우고 물을 주면서 상자를 준비하고, 두 번째 시간에 봄잡기에 심을 수 있는 식물들을 심고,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씨앗을, 토종 씨앗을 5종 정도 직접 포트에 파종을 했습니다. 12회차까지, 11회차에는 또 그 텃밭 작물을 이용한 샐러드 만들기에서 저런 실습, 그리고 12회차에 진로 탐색 시간을 가지면서 첫 번째 그 언양중학교에서 강조하셨던 어떤 세 가지 생태 환경 교육에서 저희가 저런 성장 텃밭을 조성하고 친환경 병충해 방제 방법, 제충국이나 난각칼슘을 직접 제조해서 매주 그 방제를 하고 그리고 유기농 먹거리 만들고 건강한 토양을 통한 어떤 원예 활동의 지도 이런 걸 통해서 생태 환경 교육을 했습니다. 두 번째 자연치유형 교육. 첫 번째 사진은 토종 씨앗을 파종하고 있는 사진이고요. 세 번째 사진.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12회차 시간에 제가 만족도 결과를 조사했을 때 30명 학생들 중에서 16명의 학생들이 거의 5점에 가까운 만점을 줬고 상당히 높은 아이들이 굉장히 어떤 이 진로체험학습에서 실시하고 있는 상당히 많은 20개 넘는 수업들이 실시되고 있었는데 학생들이 정말 열의 있고 신청이 아주 많았던 수업이라고 해요. 이 수업이. 그리고 운영 성과는 저렇게 과채류 작물들을 재배하면서 자연과 교감할 수 있고 친환경 먹거리에 대한 어떤 그런 소개들, 그리고 기후위기 시대의 어떤 좋은 다양성에 대한 그런 수업들을 저희가 진행했고요. 앞으로 내년에도 이 지속 가능한 학교 텃밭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저 마지막 시간에 그 맞춤형 진로 탐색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아이들하고 아이들이 많이 모르고 있었던 어떤 새로운 그 6차 산업 그 농업혁명에 대한 소개를 할 수 있었던 정말 뜻깊은 12회차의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